봐. 응? 봐봐. 조심 조심.
응?
조심.
뭐야?
짠!
뭐야? 뭐야? 아, 야, 진짜 너무 멋있다.
네가 봐도 네가 멋있냐?
아니, 나 말고 너. 한성욱 너 멋있다고. <laughs> 아까 너 나랑 할 얘기 있네.
응? 뭐?
정현성, 어떻게 된 거야?
너 그거 물어보려고 나왔냐?
그것보다 중요한 게 어딨어? 어? 얼른 얘기해봐. 말 안 해줄 거야? 봐, 빨리 뭔데? 야, 그게 제일 중요하지. 어? 얼른 말해봐.
저 은정 선배님 맞죠?
저요?
저 선배님 같은 학교 축구부예요.
아,
진짜 팬이에요. 요즘도 학교에서 선배님 경기 영상 맨날 보여주거든요. 그거 반만 하라고. 저 사진 한 번만 같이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네. 그럼요.
제가 찍어드릴게요. <laughs> 아, 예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와, 진짜 대박. 근데 선배님, 요즘은 왜 축구 안 하세요?
저 부상을 당해서 이제는 모델이에요.
와, 대박. 아, 진짜 개멋있어요.
<laughs> 아, 고마워요. 안녕.
그리워.
그립기는 뭐 좋은 기억이라고.
야, 우리 버스 타고 종점까지 안 갈래? 고딩 때처럼.
갑자기 종점까지 가자고?
가자, 가자. 어? 오랜만에 하고 싶어.
뭐야? 갑자기 무슨.
버스도 온다!
아휴.
할 거야. 야! 아, 무슨 일인데?
임준수. 임준수 본 것 같아.
감아차기는 속도보다 정확성이야. 여기 엄지발가락이랑 발등 앞부분을 이용해서 공을 밀듯이 차줘야 이렇게 회전이 먹거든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힘으로 차려고 하지 말고 그냥 물 흐르듯이. 오케이? 듣고 있어?
네? 어. 네.
한번 해봐 그럼.
저 선배.
응?
저 축구 열심히 해서 영국 꼭 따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기다려주세요. 너도 알지? 나 영국 가려고 진짜 열심히 했던 거. 그게 문제였던 것 같아. 너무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결국 부상당하고 말았잖아.